일단 서우 단호박이랑 고구마 그리고 오렌지 좀 까서 아 <laughs> 놀라고 줬는데 와, 옷에 다 묻혔네요. 제가 나가기 전에 혹시 몰라서 아이스 커피 혹시 포장 to go 가능하냐고 물어봤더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거랑 이모 거 그리고 오빠 거까지 총 세 잔 제가 주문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커피 아이스로 세 잔 to go해서 숙소 가는 길입니다. 근데 커피 말고도 저기 있는 음료 다 가능해요, to go가. 그러니까 참고해주세요. 저희 체크아웃을 하고 대기 중이에요, 로비에서. 왜냐면 이게 스튜디오 시티로 옮겨야 되는데 여기 줄이 어, 저희가 그 캐리어가 너무 무겁기도 하고 아기를 데리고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걷는 게 좀 무리인 것 같아서 아침부터 여기에서 말을 하니까 van을 불러준대요. 여기는 아기들은 오 파타카를 더 받는데요, 추가로.
This one the car plate number and this one going to uh, Studio City.
아, 오케이. 택시 넘버하고 이렇게 해주셨고 사 분이면 도착한다고 해가지고 여기 지금 해주시고 있어요. 저희 왔어요, 택시가. 여기는 호텔에서 불러주는 콜 van이랑 이렇게 저기 길거리에 있는 택시의 가격이 똑같. 저희 지금 체크인 했고 서우 유모차 빌리려고 서류 한 개 더 작성하고 있어요.
就他盘就没事，就只要在 OK 里面有一个备注，他借了呃这个，然后就。
유모차 상태는 메리어트보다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서우도 만족스럽나 봐요. 정서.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도착하자마자 짐을 다시 빼고 있어요. 저희가 에펠탑 view로 예약을 했었는데 이 프론트 데스크에서 공사비로 준 거예요. 에펠탑 view라서 좀 비싸게 예약을 한 건데 그래서 다시 컵라면 지금 하고 있어요. 간식으로 새우탕이랑 오징어, 짬뽕, 물 적정선 아시죠? 저희는 빠르게 컵라면을 먹고 에펠타워 먼저 가서 구경하려고요. 어, 근데 여기 되게 햄버거집 귀여워요. <laughs> 되게 귀엽죠? 유니크해요. 이 바로 앞이 에펠타워예요. 에펠타워.
에펠타워 여기까지는 오 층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해서 지금 호텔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려고요. 이모가 서울을 재웠어요. 저희 안에 들어가 볼 거예요. 여기는 자동 열리네. 짜라란! 되게 웅장해요. 엄마랑 이모도 찍어주자. 내가 찍고 있어, 오빠. <laughs> 에펠타워라고 써져 있어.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올라오시는 거는 다 무료로 할 수 있어요. 저희 숙소는 여기, 스튜디오 시티 여기고
어머니, 어머니 한번 주세요.
사진기사. 아, 왜 이래? 저희는 에펠탑 구경, 에펠타워 구경하고 기념품 사고 이제 베네시안 호텔로 이동하고 있어요. 바로 이 분 거리라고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모가 계속 애기 안고 있어줘가지고 오빠랑 제가 너무 편하게 이동하고 있어요. 뒤에서 엄마랑 이모가 오고 있고 저희가 지금 길을 찾아야 돼가지고
날씨는 너무 좋고 어, 반팔에 아주 얇은 가디건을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건너도 되고
오, 차, 차, 차. 어머니 차 조심하세요. 내가 엠지 초딩들 따라해볼게. 앞머리 날라가가지고요.
요즘엔 여기 이렇게 고정시켜 놓는데 여기 베네시안 호텔 왔긴 했는데 여기로도 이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타고 가려고요.
지금 딱 붙었잖아.
오빠가 일로 가자고 했는데 여기는 계단밖에 없어요. 오빠 표정. 계단. 도와줄까요? <laughs> 오빠 근데 화보 같아. 저 뒤에 건물들이 호텔들이 너무 호러. 왜요?
애들은 절대 네 말 안 들어. 나니까 네 말 듣지?
여기 오니까 view가 더 이뻐졌어요. 저희 지금 베네시안 호텔 안에 들어왔고 여기는 이렇게
와우. 하늘이 맑아요, 지금.
완전 진짜 진짜 오랜만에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온 것 같아요. 저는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라스베가스 오랜만에 온 것 같아.
형 그냥 롯데백화점 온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에그타르트랑 커피 마시러 왔어요. 여기 유명하다고 했는데 진짜 유명한가 봐요. 사람이 많아요.
Thank you.
Thank you. 저 이거 나왔어요. 이거 먹고 있는데 확실히 한국이랑 맛이 다르긴 해요. 저희는 런던 안에 있는 훠궈집을 왔어요.
어, 어제 드셨던 거는 없네요. 칭타오 아니면은 호가든 둘 중에 드세요.
다들 주문하느냐고 바쁘고 저희는 토마토랑 그리고 매콤한 거 했어요. 와, 다 나왔어요. 랍스타도 나오고 관자, 어묵, 모둠어묵 이렇게 다 나왔어요. 와, 이게 한 십칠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오! 어, 우와. Thank you.
곤돌라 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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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요. 아, 와! 서우랑 오빠 지금 서우,
The sun's in my heart and I'm ready for love. Let the stormy clouds chase everyone from the place.
서우 빠졌어요, 지금.
Come on.
드디어 저희 차례입니다. 저희 한 거의 사십 분, 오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아, 저희 지금 어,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아니요. 다들 사진인 줄 알고 있는데 영상이에요. <laughs> 자, 뒤에 너무 이뻐요. 이렇게 저희 지금 올라오고 있고, 우와, 밑에서.
아, 근데 이거 너무 무서워요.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와!
어, 나도 싫어, 나도 싫어.
꽉 잡아. 오! 오!
여기 런던 호텔에서 공연 로비에서 두 번 하루에 하는데 저희는 마지막 타임 공연을 보러 왔어요.
저희 이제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려고요. 와, 진짜 화려해요. 너무 화려해서 다 담기지가 않아요. 밤에 거리 너무 이쁘죠?
잘 나온다.
너무 아름다운 도시죠? 오빠랑 서우 쪽에서 오고 있어요. 저희는 바로 여기까지 와 있어요. 숙소랑 가까워서 저희 숙소에서도 저 에펠타워 view가 보이는데 한번 빨리 가서 확인하고 싶어요. 저희 나갔다 오니까 서우 이거 욕조랑 이렇게 샴푸, 바디, 그리고 이렇게 침구류, 그 다음에 여기도 제가 이벤트 케이크 주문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크 나왔고 과일까지 이렇게 나와 있었, 와 있네요.